자만하지 말고 치밀하게 먹어나가자. 특히 기술 유출에 각별히 주의해주길. 세계 올레드 전시회에서 엘지 올레드를 쳐다보는 아베의 눈빛이 잊혀지지 않아요. 올레드 기술은 최초 일본에서 개발된 기술인데 일본이 그 당시 잘나가는 엘시디에 집착하는 바람에 사장될 뻔한 올레드 기술을 엘지가 사다가 일본을 찍어 눌러버렸으니 일본이 배 아프고 약오를 만하지. 네티즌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봅시다. 연간 수천만 대가 판매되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S 시리즈와 심지어는 애플의 아이폰 등 현재 삼성에서 개발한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 등에 장착되는 중소형 올레드 시장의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글로벌 프리미엄 디스플레이 시장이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때는 말도 안 되는 저가 공세를 내세운 중국 기업들이 빠르게 글로벌 엘시디 시장을 장악하며 우리 기업들이 고전하는 듯 보였지만 우리 기업들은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견이라도 했다는 듯이 압도적인 초격차 기술력을 꺼내들며 전세계 그 어느 기업도 해내지 못했던 올레드 패널 양산이라는 믿을 수 없는 업적을 이루어내 현재까지 글로벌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업계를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들어 기존 엘시디와의 매출을 엄청난 차이로 압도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에 글로벌 엘시디 시장을 장악해 한국 따위는 곧 따라 잡을 수 있다며 자만하던 중국 업체들은 급속도로 쪼그라들기 시작한 글로벌 엘시디 시장의 입지에 크게 당혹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불법으로 남의 기술력을 훔쳐내어 베껴 쓰는 것에 도같은 중국마저도 아직까지 한국이 보유한 수준의 기술력을 전혀 따라오지 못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중국의 대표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가 공급하는 스마트폰용 올레드 패널은 전체 패널 출하량의 십 퍼센트 미만에 그치며 심지어 그마저도 가장 낮은 기술 수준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에 비해 그 격차가 일 점 오에서 이 배 차이의 기술력 차이를 보이고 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대형 올레드 패널로 갈수록 그 격차는 더욱 심해지는데요. 정확히는 대형 올레드 패널 시장에서 엘지 디스플레이 외에 양산에 성공한 기업이 전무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엘지 디스플레이는 전 세계 티비용 올레드 패널 공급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중소형 올레드 패널 기술력보다 대형 올레드 패널의 양산이 기술적으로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처럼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것만 같은 초격차 기술력으로 무장한 우리 기업들의 선전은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상상조차 못할 일들이었습니다. 차라리 후지산을 물구나무 걸음으로 오르겠다고 하는 편이 더 믿을 수 있겠다. 실제로 이 발언은 지난 이천 년대 초올레드 연구개발에 뛰어든 국내 기업들을 보며 일본 업체들이 한 조롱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당시 일본의 입장에선 한국에게 이러한 망언을 할 만한 위치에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죠. 소니는 이천칠 년 세계 최초의 올레드 티비를 출시하며 전 세계에 일본의 디스플레이 기술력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공개된 소니의 올레드 패널은 불과 십일 인치에 불과한 대비해 삼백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외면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니와 파나소닉 등 일본 기업들은 사실적인 컬러와 높은 명암비, 더 얇고 잘 휘어지면서도 전력 소모마저 적은 차세대 디스플레이로서의 올레드 시장의 가치를 알아보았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올레드 티비 패널 양산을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는데요. 올레드는 빛을 내는 유기발광물질을 나노미터급으로 얇고 고르게 패널에 깔아야 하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로워 이를 대형화하는 공정이 매우 어렵습니다. 일본 업체들은 결국 올레드 양산의 최대 난제라 꼽히는 수율 문제를 극복하지 못한 것이었죠. 결국 이천십사 년 소니와 파나소닉은 올레드 티비 사업에서 전격 철수하기로 결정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소니와 파나소닉은 올레드 티비 대형화에 투자한 천문학적인 비용을 허공에 날리게 되었고, 이로 인해 상당한 자금난까지 겪게 되죠. 하지만 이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절대 자신들조차 포기한 기술력을 다른 나라가, 심지어는 한국이 성공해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소니와 파나소닉이 시장 포기를 선언한 같은 해인 이천십사 년 엘지 디스플레이는 오히려 더욱 공격적으로 올레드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일본 기업들은 코웃음을 치며 절대 한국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 호언장담하며 조롱을 일삼았지만 엘지는 당시 디스플레이 업계에선 불문율로 여겨지던 수율과 월간 생산량까지 밝히며 예상 밖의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게다가 놀랍게도 일본의 조롱에 독기를 품은 엘지 디스플레이의 올레드 패널 출하량은 이천십삼 년 삼만 오천 대 수준에 머물었지만 이천십사 년 무려 네 배가 넘는 십육만 오천 대로 폭증하였고 이후 매해 두 배 이상씩 성장해 이천이십 년 기준 사백사십칠만 이천 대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되었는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한국 기업의 저력을 조롱했던 일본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옴디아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일본에서 판매된 이천오백 달러 이상 프리미엄 티비 십 대 중 구 대가 올레드 티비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천오백 달러 이상 티비 판매 금액 중 올레드 티비의 비중은 이천십구 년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올 일 분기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특히 지난해 전 세계에서 팔린 이천오백 달러 이상 티비 중 올레드 티비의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일본 내 올레드 티비 인기는 남다른 측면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은 글로벌 올레드 티비 시장에서 단일 국가로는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시장으로서 지난해 판매된 올레드 티비 중 이십이 퍼센트가 미국 시장에서 판매되었으며 십사 퍼센트가 일본에서 팔린 것이었죠. 쉽게 말해 현재 티비용 올레드 패널을 양산할 수 있는 곳은 전 세계에서 엘지 디스플레이 한국뿐이기 때문에 현재 일본에서 판매된 올레드 티비에 쓰인 패널은 전부 엘지 디스플레이가 생산한 것이라는 말이 되죠. 이처럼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가는 올레드 시장에서 급속도로 한국에게 잠식당하는 것을 지켜볼 수만 없었던 일본 기업들도 다급히 기술 개발을 서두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절치부심한 일본이 한국의 독주를 막겠다며 지난 씨이에스 이공이공에서 야심차게 공개한 샤프전자의 올레드 rollable 디스플레이가 공개되자 전 세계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선 모터의 문제인지 좌우에 올라가는 속도가 달라 불안정해 보일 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내구성이 우려될 정도로 미완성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또한 화면이 우글거리는 증상을 보이는데 더해 완전히 펼쳐지더라도 깨끗하게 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글자글한 모습을 보인 것이죠. 결국 이러한 우려가 현실이 되어 시연회 도중 디스플레이 좌측 부분에 까만 줄이 생기는 대참사가 나버리게 되었습니다. 과거와 달리 씨이에스에 출품되는 제품의 기술에 대한 완성도가 매우 중요해지는 상황에서 연구실 수준도 안 되는 제품을 당당히 꺼내들면서도 세계 최초의 알지비 방식을 사용했다라던가 이 제품은 포케이 고해상도 화질을 자랑한다 라는 자랑을 늘어놓아 엘시디 분야에서 나름 이십오 년 전통의 노하우를 보유한 샤프의 야심작을 관심있게 지켜보던 참관객들이 대신 민망함을 느껴야 했을 정도였죠. 게다가 당시 인근 전시장에 비치된 엘지전자의 rollable 티비 총 십 대의 제품이 개막 후부터 일곱 시간 가까이 펴졌다 말렸다를 반복했음에도 화면이 울거나 깨지는 등의 이상 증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의 굴욕은 더욱 처참한 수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구동되는 속도 역시 느리고 구동을 위한 과정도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엘지 rollable 티비 대비 구동을 위해 더욱 큰 공간을 필요로 했습니다. 육십오 형 대화면 rollable 티비를 선보였던 엘지와 달리 삼십 형 사이즈 수준에 머물었음에도 압도적인 퀄리티 차이를 보인 것이죠. 결국 이 부분은 씨이에스 이천이십이 이후 더욱 주목을 받게 되면서 기술적인 한계를 여실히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샤프는 삼십 인치대 제품을 프리미엄 티비라며 야심차게 소개했지만 더욱 안정적인 기술력으로 육십오 인치대 진짜 프리미엄 rollable 티비를 선보인 엘지에 비해 무슨 배짱으로 미완성 수준의 제품을 프리미엄 제품군이라 구분한 것인지 그 자신감과 오만함이 부러울 정도입니다. 이러한 처참한 결과들 속에서 일본 기업들은 도저히 자력으로는 한국이 올레드 시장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자 중국이라는 마수의 손을 뻗게 되는데요. 최근 일본 디스플레이 업체 졸드와 중국 티씨엘 초트가 자본 및 비즈니스 제휴를 맺고 티비용 대형 올레드 공동 개발에 착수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에 이미 엘시디 시장에서 중국의 시장 리더십을 내준 상태에서 한국이 주도하고 있는 올레드 분야에서도 중국과 일본 등 경쟁국으로부터 거센 추격에 직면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들은 rollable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투명 올레드 등으로 중국과 일본의 추격의 차이를 벌려나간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역시 큐디 디스플레이 전환의 막바지로서 차세대 큐디 올레드 티비 출시를 앞당기며 시장을 주도하는 엘지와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전기차 시장의 확대로 인해 전기차뿐만이 아닌 최근 차량용 올레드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글로벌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도 엘지 디스플레이가 구십삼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보이며 엘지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의 모든 분야를 압도적인 초격차 기술력으로 장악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일본의 기술력과 중국의 저가 공세가 서로 시너지를 이루게 된다면 쉽지 않은 싸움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 또한 나오고 있지만 현재 두 국가 모두 일 인분의 역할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한국이 엘시디 때와 같이 결코 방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미래를 준비해 나간다면 또다시 그들의 미래에는 좌절과 절망만이 드리울 것으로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일본 대단하다. 엘지처럼 무미건조하게 말렸다가 반듯하게 올라가 버리면 티비를 켠 사람과 혹시라도 옆에 있을 동행들에게 심심할까봐 티비가 춤을 추는 모습을 함께 구현해낸 것이다. 역시 일본. 우리가 절대 할 수 없는 재미를 주는구만. 춤추는 티비라니. 아주 멋진 개그 티비군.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 일본과 중국이 협력하는 모습이 결코 좋을 리 없다. 이 시국에 지금 여성 진행자님의 국제적인 감각, 냉철한 분석, 해박한 지식, 해안, 명쾌한 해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일본이 한국한테 혐한하면서 중국이랑 콜라보하는 자체가 일본 자신을 카미카제 자살 폭격하게 되게 만드는 최악의 악수죠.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 멋진 민족, 똑똑한 국민, 앞으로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초강대국. 일본은 돈이 부족해서 정말 답답한가 보다. 중국 기업과 손을 잡아서 한국을 타도한다는 계획을 세웠다니 참으로 한국이 이 정도로 발전했구나. 엘지가 엘이디 즉 액정 디스플레이를 연구한 게 구십오 년도부터일 거다. 당시 씨피티가 대세고 특히나 백육십구의 와일드가 처음 나오고 대박나던 시절이니 반에서 맨날 컨닝만 해서 시험 잘 보던 애랑 초등학교 때 일 등 했던 애가 고등학교 올라와서 둘이 머리 맞대고 공부해봤자 지금 일 등 따라잡기 힘든 거랑 같은 이치. 마지막 부분에 엘시디에서 우리가 밀린 이유는 우리의 방심이라기보다는 엘시디 기술 자체의 한계 때문입니다. 엘시디로는 더 이상의 발전이 힘들지만 올레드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있었기 때문에 엘시디를 포기한 것이죠. 물론 생각보다 중국의 엘시디 굴기가 거세서 우리의 예상보다 일찍 엘시디 주도권을 내어주긴 했지만 말입니다. 엘시디와 올레드가 여러 차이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올레드가 엘시디에 비해 전기 소모량이 훨씬 적은 게 가장 마음에 든다. 중국, 대만, 일본 타도 한국 타도 삼성, 엘지를 목이 터져라 외쳐대지만 우리는 들리지도 않을 만큼 넘사벽 수준의 하이테크라는 것. 중국 비오이가 예전 현대전자 엘시디 부문을 인수하여 성장한 회사로 엘시디는 그렇다 쳐도 올레드는 정말 물구나무 서서 한라산 올라가는 격이겠죠. 방심은 금물이겠지만.